네, 반갑습니다. 오 학년 친구들, 오 학년 삼 반 담임선생님 박창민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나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쉬었죠? 자, 우리 새 출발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 번 더 화이팅 한번 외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은 수학 교과서 삼십육에서 삼십구 쪽 여러분들 준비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 여러분 과제는 수학 익힘책 이십육에서 이십구 쪽 될 거니까 네, 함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제 새로운 단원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수의 곱셈 단원이고요. 자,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분수 곱하기 자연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예전에 배웠던 거를 한번 떠올려 보면서 곱셈의 원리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풍선을 제시를 해놨어요. 전체 풍선이 몇 개가 제시되어 있나요? 바로 여덟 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 색깔은 전체 몇 종류다? 바로 두 종류고 두 종류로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선생님은 풍선을 몇 개씩 몇 묶음으로 나타내었나요? 바로 그렇죠. 네 개씩 두 묶음으로 나타내었죠. 자, 그럴 때, 자, 이것을 우리를, 우리는 한번, 어, 수학식으로 이제 한번 나타내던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개씩 두 묶음이다. 그러면 무엇의 몇 배가 될까요? 바로 사의 두 배가 되겠죠. 사의 두 배. 자, 그래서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면 뭐 곱하기 뭐다? 바로 사 곱하기 이가 된다더라. 자, 똑같은 사가 두 개 있다. 그래서 사 곱하기 이가 된다더라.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에서부터 사까지 이렇게, 오, 지금 사 센티미터짜리 색띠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요 반 정도를요, 딱 잘라서 이 센티미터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종이띠 사 센티미터를 자, 몇 등분 한 것 중에 몇 개가 이 센티미터가 되겠습니까? 자, 지금, 어, 영에서 사까지 사 센티미터를 몇 등분 한 것 중에 몇 개입니까? 바로 맞아요. 이 등분 한 것 중에 한 개가 여기 나타낸 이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것을 종이띠 사 센티미터의 몇 분의 몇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바로 종이띠 사 센티미터의 이분의 일이라고 우리는 표현을 한다는 것을 이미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 상황을 통해서 우리 오늘 내용, 오늘 배울 내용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기네 반 친구들이 두부 만들기 체험을 한다고 합니다. 자, 중기네 모둠은 콩물을 한 번에 사분의 일 리터씩 두 번 담아 모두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때 사용한 콩물의 양을 한번 구해보는 겁니다. 자, 그럼 중기네 모둠. 자, 지금 보세요. 콩물 한 번에 몇 리터씩? 사분의 일 리터씩 몇 번? 두 번. 좋아요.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 한번 해결해 볼 텐데요. 총 세 가지 방법으로 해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나중에 익숙해지면 곱셈식으로만 탁 해도 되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어, 곱셈이 이루어지는 원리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수직선, 덧셈, 곱셈 모두 다 해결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수직선이 주어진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런데 주어지지 않는 경우에 어떻게 하면 쉽게 수직선 나타낼까 한번 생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중기내 모둠, 자, 콩물을 한 번에 몇 리터씩? 사분의 일 리터씩 두 번이라 그랬어요. 자, 그럼 사분의 일 리터를 표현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수직선 끄면 힘들단 말이죠. 자, 그럴 때 수직선을 네, 좀 더 쉽게 끌 수 있는 방법. 자, 사분의 일 이전에 먼저 절반으로 나눕니다. 네, 절반으로 먼저 나누고, 자, 그 절반에서 각각 또 반반 나누면 이렇게, 예, 사분의 일이 표현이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일에서 일 리터에서 이 리터 사이도 절반 나누고 각각을 또 절반으로. 자, 그러면 눈금 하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네, 사분의 일이 되겠고요. 자, 다음은 사분의 이, 사분의 삼, 그리고 일 리터는 사분의 사, 다음은 사분의 오, 육, 칠. 네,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자, 눈금 하나의 크기는 바로 사분의 일이더라. 자, 그러면은 이제 사분의 일 리터씩 두 번이기 때문에 한 번, 두 번. 자, 그래서 얼마다? 바로 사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이것을 덧셈식 나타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은 얼마다? 바로 사분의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한번 곱셈 나타내 보겠습니다. 사분의 일이 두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사분의 일 어떻게? 곱하기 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 사분의 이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 곱셈 원리 한번 보세요. 자, 지금 뭐하고 뭐가 곱해져서 사분의 이가 됐습니까? 사분의 일에서 자, 분모와 분자 중에 뭐가 곱해졌나요? 바로 분자가 곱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일 곱하기 이를 하면 이가 되죠. 자, 이렇게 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지엔의 모둠에서는 어떻게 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엔의 모둠에서는 콩물을 한 번에 사분의 삼 리터씩 세 번을 담았대요. 자, 그럼 요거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음, 사분의 삼 리터씩 세 번이기 때문에 자, 우리 또 수직선 나타내기 위해서 또 눈금 하나 크기를 또 정해야 되겠죠? 자, 먼저 절반을 나타내고 또 그 사이의 사이를 또 절반으로 나눈다. 자, 그러면 눈금 하나의 크기는 당연히 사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사분의 삼씩 세 번이기 때문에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사분의 삼이니까 요렇게 사분의 삼. 자, 그 다음 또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또 사분의 삼만큼 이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사분의 육. 자, 그 다음은요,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총 지엔의 모둠에서는 사분의 구 리터를 사용을 했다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이걸 한번 덧셈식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타낼까요? 제일 처음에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삼, 그리고 또 한 번 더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바로 사분의 구가 되겠고요. 자, 이거를 우리는 지금 가분수로 되어 있는 것을 대분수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대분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분자 구 안에 사가 몇 번 포함된다? 두 번이 포함될까? 그렇죠. 이와 사분의 일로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이거를 곱셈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사분의 삼에다가 곱하기 삼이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돼? 바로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자, 이 자연수는요, 네, 분모와 곱하지 않고 분자와 곱해지더라. 자, 그럼 요걸 또 대분수 나타내면 이와 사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 세 가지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했을 때 모두 다 결과가 같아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분의 오 곱하기 육을 한번 우리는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우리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 첫 번째 방법. 자, 첫 번째 방법. 구분의 오 곱하기 육 어떻게 계산할까? 자, 아까 전에 우리 뭐랑 뭐랑 곱해진다 그랬죠? 바로 오하고 육이 곱해지네요. 자, 그러면 구분의 우리는 오 곱하기 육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보자. 어떻게 할까요? 음, 어떻게 할까? 어, 우리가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 곱하기 육 하면 어떻게 되겠어? 오 곱하기 육 하면 바로 삼십이 되겠죠. 자, 그럼 구분의 삼십 됐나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보니까 어? 좀 더 작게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자, 공통으로 한번 나누는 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뭘로 나누면 되겠습니까? 구하고 삼십하고, 그렇죠. 바로 삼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십에서 삼 나누, 아, 삼십에서 삼 나누면 십이 되겠고, 구에서 삼 나누면 네, 삼이 되니까 우리는 삼분의 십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대분수로 나타내야 되겠죠. 어떻게 될까요? 바로 십 안에 삼이 몇 번 포함된다? 세 번이 포함되고, 하나가 남으니까 삼과 삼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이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다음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곧바로 우리 여기 했던 거 뭐였어요? 그렇죠. 약분이죠. 약분. 약분을 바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네, 구하고 육하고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삼으로 나눌 수가 있겠네. 그러면은 삼분의 이가 되겠죠. 자, 그럼 바로 네, 삼분의 오 곱하기 이가 돼서 이렇게 삼분의 십이 되고 삼과 삼분의 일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그러니까 약분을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분수의 범위가 조금 커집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번엔 슬기예요, 슬기. 자, 슬기네 모둠은 콩물 일과 사분의 일 리터를 사용했고, 연수네 모둠은 슬기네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세 배만큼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연수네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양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걸 한번 구하려고 하니까, 자, 지금 여기 지금 그림이 여러분들이 좀 알기 쉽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이제 이 그림들이 의미하는 것을 잘 알아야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지금 덩어리가 네, 크게 두 칸으로 된 덩어리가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그 한 덩어리에서 네, 사 등분을 했어요. 사 등분을 했어. 좋아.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의미를 봐야 돼요. 자, 한 덩어리에서 그죠? 사 등분 한 것 중에 한 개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사분의 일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어떻게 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음, 슬기네 모둠에서 요만큼을 사용을 했대요. 요만큼 사용했는데 문제를 잘 읽어보세요. 연수네 모둠이 슬기네 모둠 사용한 거에 세 배만큼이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만큼 사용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그림으로 나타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요것들을 딱 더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될까요? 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봤더니 사분의 오가 딱 되겠네요. 사분의 일이 다섯 개니까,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일과 사분의 일 곱하기 삼을 계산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 지금 이게 뭐예요? 어? 사분의 오가 되겠네? 자, 이 사분의 오는 결국 뭐다?
대분수 일과 사분의 일하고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요거는 바로 그렇죠. 바로 사분의 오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사분의 오 곱하기 삼이니까 오 곱하기 삼이 되겠고요. 자, 그럼 오 곱하기 삼. 자, 여기 했더니 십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사분의 십오는 분수 나타내면 어떻게 됐어요? 대분수 나타내면 십오 안에 사가 몇 번 포함되고 바로 그렇죠. 세 번이 포함이 되겠네요. 그러면 바로 우리는 삼과 사분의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네, 지금 슬기네 모둠을 통해 가지고 연수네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양 구해봤는데요. 자, 먼저 이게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에요. 중기가 사용하는 방법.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혜는 어떤 방법으로 사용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혜 같은 경우는 지금 그림이 좀 더 많아요. 복잡하죠. 자, 이거를 한번 선생님이 임의적으로 어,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하나가 영에서 일까지 일이에요. 일. 자, 그리고 이 영에서 일까지가 또 어떻게 됐어요? 사 등분 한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러면은 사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거를 우리가 덩어리로 이렇게 나타내주면 세 덩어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과 사분의 일 곱하기 삼 되겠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일, 하나, 둘, 세 개를 각각 더하는 겁니다. 각각 더하고요. 자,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각각을 더하는 겁니다. 예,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그렇죠. 일이 세 개니까 일 곱하기 삼이 되겠고요. 사분의 일이 세 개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사분의 일이 세 개다. 그러면 사분의 일 곱하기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더하기 사분의 삼 하면은 우리는 삼과 사분의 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착각을 많이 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어? 선생님, 곱셈인데 여기서는 왜 덧셈만 나오게 돼요? 자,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자, 지금 우리는 일하고 사분의 일을 분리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전부 더한 것이 결국에는 값이 나와야 되는 건데, 자, 숫자를 줄이려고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식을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곱셈을 사용한 거예요. 그럼 이걸 쭉 길게 늘려주는 거야. 그럼 일이 하나, 둘, 세 개 포함되겠고, 사분의 일이 하나, 둘, 세 개가 포함되니까 이렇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일 더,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을 세 배 해준 거 줄여주면 일 곱하기 삼, 그 다음에 사분의 일 곱하기 삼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네, 이렇게 이번에는 어, 방금은 이제 대분수 곱셈, 대분수와 자연수의 곱셈까지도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자, 그럼 이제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자, 교과서 삼십오 쪽에 보면 네, 계산하는 방법을 정리하는 게 있는데 거기다가 반드시 메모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선생님은 두 가지 유형의 네, 계산 한번 해봤어요. 자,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 해봤고요. 그리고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해봤습니다. 자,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 어떻게 했습니까? 분자하고 자연수 곱한 뒤에 뭘 했다? 그렇죠. 약분을 했었죠. 자, 다음 분자와 자연수를 또 약분을 하고 나서 이제 곱해줬죠. 네, 분자와 자연수를 곱했다. 자, 분모는 곱하는 게 아니더라. 자, 요거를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세요. 자, 다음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계산 보겠습니다. 자, 대분수를 뭘로 고쳐서 아까 사, 일과 사분의 일을 뭘로 바꿨죠? 우리가 사분의 오로 바꿨죠. 자, 그걸 무슨, 우리 무슨 분수라고 불렀죠? 바로 가분수라고 불렀죠. 자, 가분수로 고쳐서 분모와 자연수 약분하고 나서 계산한다. 그리고 자연수와 분수를 각각 계산해서 더한다. 네, 요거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될까요? 자, 사분의 일 곱하기 칠이죠. 이건 어떻게 돼? 그렇죠. 바로 사분의 칠이니까 일과 사분의 삼이 되겠죠. 일과 사분의 삼. 자, 이건 어떻게 됐어요? 자, 팔분의 육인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분 바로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사분의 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거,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자, 먼저 여러분들이 삼분의 칠로 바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이하고 삼분의 일을 분리를 시켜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정답은 바로 칠이 되겠습니다. 자, 떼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하고 삼 곱하면 육이죠. 자, 그리고 삼분의 일을 또 삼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이 되니까 칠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핵심 콕콕입니다. 핵심 콕콕. 예, 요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수학 교과서에다가 메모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 계산. 자, 분자와 자연수를 곱한 뒤 약분하는 거. 자, 그리고 분자 자연수를 먼저 약분하고 곱해주는 거. 이 두 가지 방법 중에 여러분 하고 싶은 거 선택하세요. 자, 다음 두 번째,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 계산. 대분수를 먼저 가분수를 고쳐가지고 곱셈 그대로. 자, 그 다음에 자연수와 분수를 각각 계산해서 더하는 거. 자, 요거 두 가지 방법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학 익힘책 여러분들 이십육에서부터 이십구 쪽까지 다 해주시고요. 자, 수학 교과서도 당연히 여러분들 다 메모를 해둔 상태로 네, 전부 다 사진 찍어서 탑재하는 것까지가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안녕.